오늘은 샘표 우리발효 연구 중심이라는 샘표의 제품을 연구하는 연구소로 견학을 왔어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부에 들어가 보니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달라 놀랐어요. 샘표에서 처음으로 했던 것은 샘표 관계자분께서 샘표에 대해 소개를 해주셨어요. 샘표가 어떤 제품을 만들었는지, 그 제품을 만들기 위한 계기와 노력 등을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서 샘표의 역사 심플 정리. 다음으로 연구소 탐방을 했는데요. 예쁜 테라스에서 설명도 듣고 건물 내부를 탐방해보니 직원 복지가 너무 좋았고 인테리어도 너무 예뻐서 눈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내부 공간 인테리어 하나하나가 의미가 담겨 있어서 매우 흥미로웠고 재밌었습니다.
요게 이천으로 이전하면서 회장님께서 그래도 우리 역사 담아있는 것 좀 옮겨서 보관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역사관 만들듯이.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샘표에 청동에 있던 공장 굴뚝이에요. 샘표식품이라고. 요걸 이렇게 화분으로 만든 건데요. 그러니까 샘표의 모든 역사가 담겨져 있는 화분. 그 다음에 연구라는 건 그 회사가 앞으로 미래에 나아갈 수 있는 그 방향을 다시 한번 설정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가 또 사진 스팟이에요. 계시면 이렇게 사진을 쭉 찍잖아요.
이렇게 사진도 찍었습니다. 갈 때 한 명 한 명 선물까지 챙겨주셔서 마지막까지 재밌고 즐거운 탐방이 되었습니다.